선생님을 위한 생태미술 예순한 번째, 너와 나 칡으로 잇다.
안녕하세요. 생태교육 전문기업 주식회사 니스의 대표 정재근입니다. 저희가 선생님을 위한 자연미술 이제 육십 번을 찍었습니다. 니스는 생태교육 관련 상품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현장 연구를 통해 다양한 프로그램을 개발해왔고 이천이십삼 년 현재 연구개발, 생산, 유통까지 시스템을 모두 갖춘 최고의 생태교육 기업이라고 자부합니다. 감사하게도 전국적으로 많은 선생님들이 아껴주시고 함께해 주셔서 건강하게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 늘 고맙습니다. 고마운 선생님들께 작은 정보라도 드리고자 저희가 연구 개발한 프로그램을 유튜브 영상으로 제작해 올리고 있어요. 특히 선생님을 위한 생태미술이 그런 목적을 갖고 올리는 영상입니다. 첫 영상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일에 시작했으니까 약 이 년 조금 넘은 거네요. 그동안 육십 편을 올렸습니다. 대략 일 년에 삼십 편 정도 올린 거로 계산됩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십 편을 반드시 더 올려서 꼭 백 회를 달성하겠다는 목표로 진행하겠습니다. 되도록이면 매주 월요일에 영상을 올리도록 노력할게요. 오늘은 칡을 이용한 생태미술 활동을 준비했습니다. 선생님을 위한 생태미술 열두 번째 영상 흙물감 한붓 그리기 기억하시나요? 앞사람이 흙물감으로 그림을 그리고 끝난 곳에서 다음 사람이 시작해 선을 그리는 활동입니다. 모두 그리고 나면 여러 사람의 선이지만 하나로 연결된 한 선이 되는 활동입니다. 이 활동은 생물이 주변과 관계 맺으며 연결되어 살아간다는 것을 표현한 미술 활동이죠. 생태교육은 여러 가지로 정의할 수 있지만 생태계에 보이지 않는 끈, 즉 관계를 보는 눈을 기르는 교육이기도 합니다. 나와 생태계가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예술적 경험으로 익히는 활동이죠. 이 활동을 흙물감이 아닌 칡줄기로도 할 수 있습니다. 겨울과 봄에 칡덩굴을 직접 채취해 다른 사람이 놓은 줄기 끝에 내 줄기를 연결하며 작품으로 표현합니다. 오늘은 이 활동을 실내에서 놀이로 진행하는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활동을 위해 미리 칡을 채취해 잘라둡니다. 자를 때는 전지가위를 사용하면 편합니다. 그리고 짧은 것, 중간 길이, 긴 것, Y자 모양 등으로 나눠 준비하세요. 칡줄기 외에 이쑤시개도 있어야 합니다. 성냥개비도 좋아요.
그리고 놀이에 사용할 주사위도 준비합니다. 자른 칡의 단면에는 스펀지처럼 푹신푹신한 골속이라는 부분이 가운데에 있어요. 이곳에 이쑤시개를 꽂아 다른 칡줄기 조각과 연결할 겁니다. 지금부터 설명하는 놀이 방법은 상황에 맞게 새롭게 구성하셔도 좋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일반적인 방법을 소개하는 겁니다. 공동체 놀이를 위해서 먼저 놀이 약속을 정합니다. 첫 번째 놀이 규칙! 주사위를 굴려 나온 숫자에 맞는 칡줄기 조각을 획득해 우리 모든 것에 연결할 겁니다. 주사위 숫자마다 어떤 조각을 갖고 갈 수 있는지 약속을 정하는 거죠. 주사위 일, 이는 작은 조각 한 개, 두 개, 세 개, 주사위 사와 오는 중간 크기 조각 한 개, 두 개, 주사위 육이 나오면 긴 칡줄기를 획득합니다. 이 약속도 준비한 재료에 따라 선생님이 바꿔서 정하면 됩니다. 두 번째 놀이 규칙! 연결한 칡줄기가 정해진 영역 밖으로 나가면 안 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광목천 한 장을 영역으로 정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놀이 시작해 볼까요? 놀이는 두 모둠으로 나눠 진행해 보겠습니다. 모둠별로 광목천을 깔아 영역을 표시합니다. 시작할 때 교사가 무게감 있는 긴 칡줄기를 모둠별로 하나씩 놓아줍니다. 첫 번째 사람이 주사위를 굴리고 나온 수만큼 칡줄기 조각을 획득해 우리 모둠 줄기에 연결합니다. 칡은 끊어진 곳이라면 어디에든 연결해도 좋습니다. 앞에 꽂아도 되고 뒤에 꽂아도 됩니다. 다음 사람이 같은 방법으로 진행합니다. 이때 교사의 통제 없이 모둠끼리 알아서 계속 진행하도록 해주세요. 칡은 연결한 부위가 조금씩 구부러져 큰 곡선을 이루게 되어 칡덩굴이 휘어집니다. 때문에 천 밖으로 안 나가게 놓을 수 있는 거죠. 이 놀이에서 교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이 놀이는 두 모둠으로 나눠 누가 더 칡줄기를 많이 얻을지 시합하는 경쟁놀이인 듯 보이죠? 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각자 자기 모둠의 칡을 연결하다 보면 다른 모둠은 신경 쓸 겨를도 없습니다. 그냥 주사위를 굴리고 칡줄기 조각을 획득해 연결하는 과정이 재미있는 거죠. 우리 모둠 걸 연결하는 것에 집중하다 보면 모둠 간의 경쟁보다는 모둠 내 협동이 더 돋보이는 활동이 됩니다. 그렇게 되도록 해야 합니다. 흔히 놀이를 과정 중심이라고 하죠. 이 놀이의 결과로 나올 미술작품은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냥 규칙을 지키며 과정에 집중해 즐겁게 놀이하면 됩니다. 어느 정도 놀이가 진행되면 끝을 냅니다. 놀이가 끝나도 승부는 중요하지 않아요. 교사는 두 모둠의 결과물을 가까이 당겨놓고 둘을 칡줄기로 연결해 하나가 되게 합니다.
생태놀이에서는 경쟁으로 시작하지만 상생으로 끝나도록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 활동에서처럼 시작할 때는 어느 모둠이 더 많이 칡줄기를 얻을까 라고 모둠 간 경쟁이 제시되지만 진행하는 과정엔 그 경쟁은 잊혀지고 칡줄기를 모아서 모둠이 협동해서 천 밖으로 안 나가게 놓는 게 더 중심이 되고요. 끝나면 두 모둠이 각자 만든 결과물을 연결해 하나의 큰 완성품이 만들어지도록 하는 겁니다. 이렇게 놀이를 끝내고 나면 작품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긴 칡줄기에는 모든 참가자의 손길이 들어있죠. 놀이 끝에 작품이 만들어지고 아름다운 협업의 결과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칡덩굴을 채취해 놀이하는 활동, 칡에 새순이 나오기 전에 꼭 한번 해보세요. 활동에 대한 궁금증이나 다뤘으면 하는 내용이 있으면 디엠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네이버에 있는 숲마을니스네 블로그와 이티팬 카페를 통해 문의해 주셔도 좋습니다. 이 자료 괜찮으셨으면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